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있죠. 제가 오늘 주목하는 종목은 바로 LG디스플레이입니다. 사실 그동안의 LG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미운 오리 새끼였었죠. 실적 계속해서 좀 둔화가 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었죠. 코로나 이후에 TV 재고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재고 조정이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OLED TV가 안 팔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애플 쪽에서는 폼 팩터 변화가 나타나고 있죠. OLED 아이폰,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에어패드와 맥북 쪽에서도 계속해서 채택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OLED 시장판이 커지는 부분이고, LG 쪽이 당연히 LG 디스플레이가 애플 쪽은 퍼스트 벤더이기 때문에 OLED 투자 확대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시장에서는 좀 LG디스플레이 오늘 긍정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 뉴스 체크를 하면서 또 내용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려 7.1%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바로 LG전자에서 1조 원 차입하면서 재무 건전성 선제적으로 강화하고요. 그리고 1조 원 빌리면서 OLED 쪽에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 하는 부분이 오늘 시장에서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된다면요. 계열사에 지원을 하게 되는 LG전자, 사실 이러한 부분이 사실 최근에 실적 개선이 크게 될 것이다 하는 부분과 함께 꾸준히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다가 추가적으로 돈 빌려준다고 하니까 한 2.2% 하락하는 모습이 시장에서 반응 나오고 있고요. 반면 LG 디스플레이는 7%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장중에 8.4%까지 올라오는 모습 같이 포착이 되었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 내용 좀 더 점검을 해보죠. 이자율 연 6%로 지금 현재 3년을 빌렸다. 2년 거치 1년 분할 상환 조건이다. 조건은 괜찮은 것 같고요. 이자율 6% 높다면 높다고 할 수 있지만요. 사실 LG디스플레이 신용 등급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시중금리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그렇게 크게 비싸다고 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회사 간 금융협력, LG가 세계 시장 주도하고 있는 OLED 사업의 경쟁력 강화, 한마디로 투자하겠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선제적으로 재무 건전성 강화, 최근에 고금리 상황에서 선제적으로 재무 건전성 강화한다. 그리고 OLED 부분, 중소형단에서는 2세대 tandem OLED 차별화 기술 앞세워 차량용 쪽, 즉 전장 쪽 더욱 향상시켜 나갈 계획이고요. 3분기 연속 적자 쪽 최근에 재무적으로 좀 부진한데 재무체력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하고 있다. 그리고 OLED 중심으로 사업구조 개편하면서 지난해 매출 비중 40% 넘었죠. 기존에는 LCD 쪽이 사실 90% 넘어갔었는데 OLED 쪽 큰 폭으로 지금 늘려나가고 있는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 내년에는 50% 넘기겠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조 원 향후에 OLED 쪽 점유율 확대 올해 46%, 내년 53% 나오고 있기 때문에 투자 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오늘 OLED 쪽 투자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LGD양 들어가게 되는 선익시스템, 주성 엔지니어링 이러한 종목들이 최근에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또 LG디스플레이양, 또 봉지재, OLED 봉지재 하고 있는 이녹스 첨단 소재 또한 오늘 3.95% 현시점 상승이지만 장중에 9.5%까지도 올라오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었죠. 즉 삼성 디스플레이뿐만이 아니라 LGD 쪽에서도 이제 투자 나타날 수 있다는 부분 때문에 2017년 이후에 투자 공백 있었던 이런 OLED 쪽, 디스플레이 쪽이 최근에 시장 IT 소부장 내에서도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LG디스플레이 3분기 연속 적자나 최근에 재고 조정 이러한 부분은 아쉽기는 하지만 오늘 투자 관련 소식과 함께 강하게 좀 올라오는 모습 포착이 되고 있고요. 그러한 흐름이 좀 더 이어나가기를 개인적으로 좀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추정치 이러한 부분은 우리가 네이버 이런 검색창에서 LG디스플레이 쳐보시면요. 증권사 커버하는 기업들은 보통 이렇게 FN가이드 재무 정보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나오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1분기에도 올해 지금 적자, 그리고 올해도 적자, 물론 일부 줄어들긴 하지만 아직까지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모멘텀으로서 이런 부분을 접근하는 게 좋지, 실적이나 value로서 접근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힘에 겨운 게 사실입니다. 자, 관련 내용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종목은 LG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러면서 LG전자 이런 부분도 같이 체크할 수가 있겠죠. 자, LG전자로부터 1조 원 차입하면서 재무구조 개선, 그리고 2세대 tandem OLED 디스플레이 투자에 이르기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선익시스템, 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이녹스 첨단 소재 등 관련된 이런 주요 종목들을 지금 현재 순환매 강세 흐름이 좀 나타났었고, 반면 LG전자는 이런 재무적인 부분 때문에 돈을 빌려준다고 하니까 오늘은 좀 하락하는 모습이 특징적으로 좀 잡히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현재 LG디스플레이 OLED 전환의 박차, 지금은 좀 과도기 구간에서 어느 정도 올해 적자 지속하는 부분은 현재 우리가 재무적인 부분에서 계속 체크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적자 지속. 그렇기 때문에 4월 초까지 어느 정도 투자 모멘텀, 즉 SDC 투자 이런 부분도 있고 LGD 투자에 대한 기대감 있을 때는 4월 초까지 투자 모멘텀 지속이 되기 때문에 현 시점에는 LG디스플레이 그대로 홀딩하는 형태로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신규 접근은 조정식 매수 관점에서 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각각 체크를 해보시고 LG디스플레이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매주 화요일, 목요일 화목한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방송 계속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많은 참여, 격려 부탁드리고요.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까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